네, 안녕하세요. 월가월부 시청자 여러분, 매일경제 신현규 차장입니다. 네, 오늘은 전호겸 구독경제 전문가님을 모시고 다시 한번 애플에 대해서 한번 집중적으로 다뤄보고자 합니다. 네, 애플이 한국 분들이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 종목이잖아요.
네.
네, 그런데 애플이 구독 경제를 한다는 얘기가 지난 4월 달에 나왔단 말이죠.
그쵸, 그쵸.
아이폰 구독 경제.
그쵸, 그쵸.
네, 그 외에도 물론 애플은 뭐 애플 TV 플러스라는 형태로 구독 서비스를 하고 있고, 애플 원이라고 하는 구독 경제 서비스도 있고, 다양한 여러 가지 구독 경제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애플이 구독 경제를 한다는 거는 애플 실적 입장에서 우리 월가월부 시청자분들은 실적에 굉장히 민감하시거든요. 네, 어떤 의미를 갖는 걸까요?
아, 그럼 이게 최근에 나온 게 블룸버그 기사 보면 이제 모건 스탠리에서 애플이 이제 조만간에 다시 시총 3조짜리를 찾아올 것이다 하면서 그 근거로 말한 게 두 가지였거든요.
네.
첫 번째가 애플이 구독 서비스를 한다.
음,
그러니까 그 구독 서비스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하는 거죠.
음,
아이폰, 뭐 맥 이런 거를 다 같이 소프트웨어 넣어가지고 지금 소프트웨어 애플 원 구독 서비스만 있잖아요.
네.
첫 번째고 두 번째가 금융이거든요.
음,
근데 이제 모건 스탠리의 가장 큰 원인을 애플이 구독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하드웨어까지 한다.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하이브리드 구독이라고 말하는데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하는 거죠.
음,
전 시간에도 지난번 자동차 얘기 때 했는데 자동차 자체를 구독하고 이 안에 있는 소프트웨어, 예를 들어 가지고 자율주행이라든지 이 안에 들어간 소프트웨어를 같이 한 패키지로 번들로 해가지고 하는 게 이제 하이브리드 구독이라고 저는 명칭하거든요. 이제 하이브리드 구독을 애플이 하겠다고 발표를 한 거죠. 이거에 관련돼 가지고 모건 스탠리가 지금 애플이 정확히는 발표를 안 해도 아마 올해 말 정도에 아마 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올해 말 정도 하니까 내년 1분기 정도 되면은 그게 반영돼 가지고 다시 3조 정도의 시총으로 다시 떠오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음. 그렇군요. 구독 경제를 하면은 결국에는 주가에는 좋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들이 애널리스트 사이에서는 많이 떠돌고 있는 거네요.
그쵸. 왜냐면 우선 안정적이잖아요. 왜냐하면 이제 구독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lock-in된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구독의 가장 큰 장점이 위기 때 강하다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가지고 한 번 물건을 팔면은 물건 팔고 끝이잖아요. 우리가 신경 쓸 거는 애프터 서비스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예를 들어 가지고 굉장히 힘든 시기라고 했을 때 우리가 당장 오늘 집에 가다가 항상 사 먹던 빵은 안 사 먹더라도 집에 가서 난데없이 뭘 해지하진 않잖아요. 구독하던 걸. 구독은 보통 마지막에 해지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구독하는 사람이 누군지 아는 거죠.
음,
근데 고객이 누군지 정확히 알잖아요. 그래서 지금같이 이제 3자 데이터, 쿠키 같은 거를 수집 못하게 했을 때는 영자 데이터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영자 데이터를 어디서 수집하냐? 이건 고객한테 직접 수집해야 돼요.
그 수집의 가장 편한 대상이 사실은 구독자인 거죠. 그럴 때 데이터 수집 면에 봤을 때도 구독자가 중요한 거고요. 그 내 구독자는 단골 손님이죠. 저는 구독 경제를 이제 단골 경제라고 부르는데 이 단골 경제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가 이 어려운 시기에 어떤 게 필요하고 굉장히 사실 이런 위기 때 인플레이션이라든지 코로나 때는 당장 손님이 물건 살지 안 살지 모르거든요. 하지만 구독자가 lock-in돼 있는 상태고 해지 않은 상태에서는 계속 돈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다음에 넥스트 스텝이라든지 new BM이라든지 아니면 조직 운영에 관련돼 가지고 짜기가 편하죠. 그러니까 여러모로 구독 서비스 하는 게 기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거죠. 예를 들어 가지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모건스탠리에서 발표한 거에 의하면 이제 2025년에 되면 테슬라 매출에서 그 자율주행 구독 서비스가 25년 되면 한 6%밖에 안 되지만 25년에 이익은 25% 될 거다. 그러니까 매출이 6%인데 영업이익 25%면 그냥 단순 계산하더라도 4배 이상 되는 거잖아요. 이제 그렇게 매출은 작아지더라도 이익이 많아지니까 기업의 이익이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주가 총액은 주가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이게 하다 보면은 구독 경제에 있는 상품들, 뭐 애플 저기 플러스 원, 아, 애플 원 같은 경우도 저는 쓰기도 하고, 네, 그다음에 애플 아이클라우드도 쓰고, 그다음에 애플 TV 플러스도 조금 쓰다가 저는 지금 해지를 한 상태인데, 계속 해지를 하면은 새로운 컨텐츠나 새로운 제안들을 저한테 주면서 다시 가입을 하게끔 유도를 많이 하더라고요.
아, 벌써요? 어, 어. 아, 그쵸.
그러면서 정말 저를 딱 올가재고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그리고 빠져나가면 다시 들어오도록 유도를 정말 잘 하더라고요, 애플이.
그쵸. 맞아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애플이 구독 경제에 있어서 다른 회사보다 갖는 장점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뭐 아마존이나, 네, 아마존도 정말 구독 경제를 잘하는 회사고, 어도비 같은 회사도 제가 볼 때는 정말 잘하는 회사 같은데, 뭐 우리나라의 쿠팡도 잘하는 것 같고, 근데 애플이 갖고 있는 강점이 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그쵸. 맞아요. 그쵸. 애플이 사실상 이제 아이디 경제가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아까 말한 애플은 애플 솔직히 빠라는 게 있잖아요. 왜냐면 저희 집에도 저희 아들 같은 경우도 애플만 쓰거든요. 애플 쓰는 사람은 이제 애플 아이디가 제가 아이디 경제라는 말을 만들었는데요.
음,
이제 아이디 경제라는 말을 2018년도에 제가 매경 칼럼에 적어가지고, 근데 이 아이디 경제는 이제 보통 아이디가 아이덴티티 또는 identification 뭐 이런 거 해서 개인을 특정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in-depth, 깊이, 뭐 그리고 심리학의 이득 이런 뜻이 있거든요.
네,
사실 아이디당 비밀번호 하나잖아요. 아이디는 비밀번호가 두 개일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각자 맞춤형인데 이거 관련돼 가지고 애플은 아이디 경제 가장 큰 장점은 그 아이디 관련돼 가지고 얘를 애플 아이디가 굉장히 크잖아요. 왜냐면 애플 아이디를 통해 가지고 그때 당시에 상상도 못한 일이 있었던 거죠.
네,
뭐였죠? 우리 핸드폰 바꾸면은 핸드폰, 그러니까 지금 스마트폰 처음 나왔을 때 핸드폰 바꿀 때 이거 아이디를 한번 넣어가지고 자기가 있는 모든 제품을 같이 쓰는 건 애플밖에 없었거든요. 애플 아이디밖에 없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애플 아이디가 있으면 내 추억이 거의 다 들어있는 거예요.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게 아이디 경제의 가장 큰 핵심이거든요. 맞춤형. 그러니까 내 추억이 고스란히 들어있는 거죠. 그리고 특히 이제 애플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보니까 이제 Face ID를 좀 통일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이제 그건 아마 이제 앞으로 증강현실이라든지 뭐 이런 거 관련돼 가지고 메타버스라든지 이거 관련돼 가지고 진출하려고 Face ID를 지금 통일하려고 하는 약간 지금 그런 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애플 같은 경우 이제 아이디 경제의 가장 핵심이죠. 특히 애플이 지금 기기가 정확한 숫자는 모르겠지만 언론의 보도에 의하면 20억 개 정도 전 세계에 20억 개 이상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집에만 해도 몇 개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 안에 아이디로 사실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제는 빠져나가기 힘들거든요. 구독 경제라는 게 lock-in인데 왜 lock-in 되냐? 내가 거기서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세상이 내 세상이거든요.
네. 집에 몇 개 있으세요?
저는 우리 아들이 아이폰 갖고 있고 아이패드 뭐 아이 뭐 해서 한 세네 개? 두세 개?
아하, 그렇군요.
더 훨씬 많은 거 있죠.
앱등이시군요.
아, 그렇죠. 이거 아이폰 아니에요, 근데?
아, 저희가 아이폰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도 아이폰 있잖아요.
네.
저는 삼성을 씁니다.
아, 그렇군요. 네. 협찬 받으셨나요?
아니요, 제 건데.
<laughs> 네. 네.
<laughs>
아이로봇을 아마존이 인수를 했잖아요. 네, 그것도 뭐 애플의 대항 전략 뭐 이런 얘기가 있다면서요.
그렇죠. 제가 보니까 이제 주오라라는 구독 서비스하는 회사에 이제 칼럼 봤더니 이제 그쪽에서 하는 말은 이제 아마존이 구독 모델을 하려고 아이로봇을 한 것이라고 그쪽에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물론 뇌피셜인데, 그래서 이제 1,000달러가 넘는 이제 로봇 진공 청소기를 살 수가 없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뭐 매달 뭐 10달러 뭐 이런 식으로 돈을 내고 쓰는 식으로 할 것이다.
음,
이러면서 결국에 아마존이 지금 현재 구독 서비스, 멤버십 구독 서비스 넘버 원이거든요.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한 2억 명 정도 전 세계에 있고요.
그렇죠. 네.
지금 뭐 작년 4분기 발표는 거의 우리나라 돈은 거의 10조 정도 되는 이익을, 그러니까 아마존 프라임이라는 회원비로, 구독비로만 한 10조 정도 수익을 얻었다고 하니까 굉장히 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말한 것처럼 애플은 전 세계 20억 개 이상이 되는 기기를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본인들도 기기나 뭔가가 있어야 된다는 생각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 하드웨어가. 그래가지고 아이로봇을 인수했고, 그 아이로봇을 통해 가지고 구독 서비스를 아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 가정 관련돼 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 같다는 이제 주오라의 칼럼이 있었죠.
그렇게 하는 게 말이 된다는 거죠. make sense 하다는 거죠.
그쵸.
아마존도 윙스라고 하는 그 개인 가정용 드론도 있고, 네, 그 로봇이 있어가지고 집안용 청소 로봇뿐만이 아니라 예, 돌아다니면서 강아지가 잘 있는지 관찰하는 그런 로봇 하드웨어도 있고, 그 다음에 태블릿 PC도 있고, 네, 옛날에는 파이어폰이라고 해서 폰도 냈다가 폭망했던 그런 적이 있었죠.
그쵸, 그쵸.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쵸. 그쵸. 아, 그쵸.
네. 그러다 보니 아마존도 굉장히 많은 하드웨어가 있으니까 그걸 통해 가지고 가정 내에 있는 데이터들을 흡수해서 고객들한테 꼼짝 못하게 네, 옥죄는 그런 구독 경제를 하고자 한다라는 그런 분석이 있는 거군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아마존은 특히 또 AI 스피커도 갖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아, 맞네요. 그걸 빼먹었네요.
그거 AI 스피커 관련돼가지고 제가 제 책에도 적었지만 갑자기 뜬금없이 구독경제라는 책인데요.
편집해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하여튼 그래서 제 책인 구독경제 이제 이거 관련 굉장히 내용이 많은데요.
네.
이거 관련돼 가지고 이제 아마존은 이제 스피커 관련돼 가지고 스피커 말하면 이 사람의 느낌, 이 사람이 몸이 아픈지, 이 사람이 어떤 기분인지, 우울한지 기쁜지, 심지어 몸이 아픈지까지 확인해 가지고 약을 제조하게 한다든지 뭐 이런 거까지 이제 특허를 낸 상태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아이디 경제에 맞춰서 가고 있죠.
네, 예전에 저 기사를 한번 본 적이 있는 게 아마존이 얼마만큼 고객에게 집착하냐면 개인별로 willingness to pay라고 하죠. 즉 얘는 이 물건에 대해서 구독경제 이 책에 대해서 지금 현재 가격이 얼마죠?
아, 16,000원이에요.
네, 16,000원인데 네, 전호겸님은 이 책에 대해서 한 5만 원 정도의 돈을 내고 살 의향이 있는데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걸 한 2만 원에 살 의향이 있다라고 한다면 아마존은 그 사람의 개인적인 지불 성향, 지불 의사를 정확하게 읽어서 네, 가격 차별을 해서 판매를 하려는 시도를 했다가 네, 월스트리트 저널이 이걸 발각을 하고 기사를 써서 엄청 욕을 했던 그런 사례가 기억이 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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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럼 엄청 욕먹었을 텐데. 아,
그 정도로 고객한테 집착을 하기 때문에 그런 구독 경제를 잘할 수 있는 강점이 있는 것 같아요, 아마존은. 사실 애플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마케팅이 중심인 조직이더라고요. 다른 회사들은 제조가 중심인 이거나 테크놀로지, 즉 기술 개발이 중심인 회사들이 굉장히 많은데 애플은 마케팅이 가장 중심이고 애초에 스티브 잡스가 마케팅을 중심으로 해서 고객들의 수요를 읽고 거기서 나오는 제품 아이디어를 가지고 기술들을 개발해 나가는 그런 회사의 역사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LG나 삼성이나 이렇게 다르게 경쟁해 나가는 하드웨어 회사들이 또 계시잖아요.
아, 그쵸.
이 마케팅 중심 조직에서 만들어낸 구독 경제와 하드웨어와 기술 중심의 회사에서 만들어낸 구독 경제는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전자나 또는 LG전자나 또는 심지어는 아마존이나 구글 같은 회사에서 만드는 그런 구독 경제 상품과 애플이 만드는 구독 경제 상품은 좀 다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다른 회사들이 애플처럼 강력하게 구독 경제를 만들 수 있다고 보세요?
<clears throat> 최근 아죠. 작년부터 이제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성 비스포크라고 해가지고 이제 맞춤형 아이디가 시작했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 LG의 LG 업이라고 해서 이제 LG 업은 아예 제목이 카피가 가전 카피 이거더라.
비스포크. 네.
당신에게 맞춰 계속 더 좋아진 가전. 이게
네.
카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걸 아이디 경제 맞춰가지고 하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삼성의 비스포크도 그렇고 LG 업도 궁극적으로는 구독 서비스 할 거다. 지금은 구독 서비스 안 해요.
음,
그러니까 삼성 비스포크 같은 경우에 큐커라고 해가지고 지금 오븐 관련돼가지고 구독 서비스 하고 있거든요. 일정 금액 받고 HRM, 그러니까 가정 편리식 같은 거 오뚜기 뭐 이런 거 연결해줘가지고 이제 돈을 내면 그 제품에 대해서는 가격 거의 없고 이제 HRM을 구독 서비스하면 이 제품 거의 무료로 가져가는 식으로 이제 삼성이 하고 있어요.
음,
작년부터. 그런데 지금 제가 봤을 땐 좀 더 시간 지나면 내년 정도 되면은 삼성이고 LG고 가전이 이제 구독 서비스로 갈 것이다. 그 중간엔 하드웨어와 아까 말한 소프트웨어가 합쳐져 가지고 그러니까 LG 업도 내가 궁극적으로 봤을 때는 구독 서비스로 가기 위한 하나의 전초전이다. 이렇게 보고 있죠.
결국 그 아까 주오라라고 하는 회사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주오라라고 하는 회사의 CEO인 TN 주오 같은 사람들은 굉장히 구독 경제를 하는 회사들이 구독 경제를 하지 않는 회사에 비해서 주가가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자기만의 이론이 있으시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맞아요.
네, 왜냐하면 고객들과 좀 더 밀접하게 가까이 있는 상태에서 계속 제품들을 업그레이드 해 나가실 수밖에 없는 그런 숙명적인 위치의 구독 경제 회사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회사들의 주식만 잘 주워 담아도 네, 다른 회사 투자하는 것보다는 나을 것이다 라는 주장을 펴는 재밌는 그런 투자 가설도 있긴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저는 사실상 약간 주오라 가면 주오라 리서치라고 연구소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그게 우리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최초의 구독경제 연구소고, 거기 가면은 이제 항상 하는 말이 이제 S&P 500 기업이랑 구독경제 회사를 연결해서 막 비교하는데, 가장 인상적이었던 게 우리가 코로나가 가장 심하고 기업이 제일 어렸던 때가 2020년 2분기였어요.
네.
그때 지금 코로나가 1분기 때 확진자 나오고 2분기 때 완전 패닉 왔잖아요. 그때 봤더니 그 S&P 500 기업들은 마이너스 한 10% 정도 역성장했는데, 오히려 구독경제 회사들은 플러스 12%인가 15%인가로 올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만 보더라도 이게 완전히 극명한 차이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니까 주오라의 발표에 의하면은 그 코로나 때도 대부분의 대기업들이 무너질 때 S&P 500 기업이 마이너스 성장할 때도 구독경제 회사는 혼자 성장했고, 그리고 오히려 구독경제 회사들 8개 중 8개에서 9개 정도 회사들은 오히려 크게 성장하거나 유지를 했다.
음.
뭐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쉽게 얘기하면은 아무리 코로나가 와도 <clears throat> 단골들은 자기가 늘 갔던 식당들을 찾기 때문에 네, 아무리 어려운 시기가 오더라도 그런 단골이 확보된 회사들은 살아남는다라는 투자 가설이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다면 이제 아마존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아마존도 이제는 아이로봇을 인수를 하고 로봇 시장에도 진출을 하면서 기존에 있었던 아마존 프라임이라고 하는 강력한 구독 모델을 발전시켜 나가려는 것 같단 말이죠.
네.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네, 아마존에 대해서 좀 평가를 해주신다면.
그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멤버십가 아마존 프라임 멤버십이 전 세계 2억 명 정도 넘었고, 작년 4분기 발표에 의하면은 약 우리나라 돈으로 아마존 프라임 구독비로만 받은 돈이 10조 정도 되거든요.
네, 네, 음,
이건 물건 팔아서 번 게 아니라 단 구독 비용, 그러니까 구독으로 소비자 낸 가격, 그러니까 그 비용만 10조의 이익을 얻은 거죠.
네,
근데 이제 아이로봇을 왜 샀냐 봤을 때 여러 가지 아마존이 가지고 있는 뭐 아까 말씀하신 뭐였죠?
음.
우리 윙.
아, 네, 윙. 윙스라고 해서 집안을 돌아다니면서 집 주변을 감시해주기도 하고, 네, 집 주변에 혹시나 새로 생길 수 있는 위험이나 산불이랄지 홍수랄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감지를 해주기도 하고, 뭐 강도나 도둑 뭐 이런 것들도 protect를 해주는 네, 그런 드론이 있죠.
그렇죠. 그렇죠.
가정용 드론.
그런 드론도 있고, 이제 아마존 같은 아이로봇을 인수해가지고 이제 청소 같은 거, 예를 들어 1,000달러 정도의 청소 로봇을 살 수는 없으니까 그거 관련해서 구독 서비스를 한다고 하니까 가전 제품 관련된 걸 할 테니까.
네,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스마트, 이제 아마존 에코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앞으로 구독 서비스를 지금까지는 멤버십만 했다면 지금 애플 스타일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같이 하는 하이브리드 구독 서비스 넘어가려고 하고 있죠.
스피커. 네.
근데 이거 같은 경우 월마트도 지금 구독 서비스 하잖아요.
아, 그렇죠.
월마트가 지금 월마트 플러스였나? 하여튼 근데 그것도 관련되고 굉장히 뭐 많이 하거든요. 이것저것.
네.
그것도 다음에 시간 되면 월마트와 아마존이 대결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재밌는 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 관련해서 쭉 보니까 이제 하이브리드 시대인 거예요.
음,
옛날에 하드웨어만 하던가 소프트웨어만 했는데 이제 하드웨어와 소프트를 합쳐가지고 하는 시대가 온 거거든요.
음.
이제 이거 관련돼 가지고 최강자가 아마 이제 애플이 될 확률이 높고요. 특히 애플카가 이제 나온다고 하면, 근데 애플카 나오냐 안 나오냐 갖고도 좀 설왕설래가 많긴 한데 나오긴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거 역시도 제가 봤을 때 애플카라는 하드웨어와 그 안에 소프트, 그러니까 애플, 제가 봤을 때 이게 애플 전체 아이디 경제 생기는 거죠.
음.
자동차도 사실상 완전한 스마트폰 되는 거죠. 애플의 하나의 큰.
그렇죠. 애플이 아이카를 안 만들 이유는 없는 것 같다는 개인적인 생각이긴 해요.
그렇죠.
왜냐하면 아이폰 on wheels라는 그런 대명사가 있잖아요, 이미. 지금 현재 전기차는 그냥 굴러가는 아이폰이라고 다들 이야기를 하는데 그 아이폰의 주인공인 애플이 그 아이폰 on wheels를 만들지 않을 이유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렇죠. 뭐 <clears throat> 그리고 사실상 하드웨어의 기술은 뭐 그렇게 요즘에 막 차이가 많은 건 아니기 때문에 소프트웨어와 아까 말한 아이디 경제에 대한 소비자들이 lock-in돼 있고 얼마나 더 접점이 있냐가 중요한데, 거기서 뭐 애플은 워낙 강자기 때문에 이렇게 가다 보면은 10년 후에 저희가 만약 월가부를 계속 하고 있다면 이제 뭐 전 세계 자동차 넘버원 회사가 애플일 수도 있죠.
네, 네. 그렇군요. 그런 시대가 10년 뒤에 온다니 참 가슴.
아, 올 수도 있다는 거고, 이제 현대자동차가 이를 수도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현대자동차가 이르길 바라는데요.
네.
뭐 잘하시겠죠.
현대자동차에서 협찬 받으셨나요?
아니요, 현대자동차를 저 어렸을 때니까 쭉 지금 현대차만 저는 타기 때문에 현차 매니아죠, 저는.
네. 알겠습니다. 현차 매니아 전호겸 교수님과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예. 아, 끝났어요?
이상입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